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자녀 양육과 학습 관련해서 정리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머리, 머리형, 지난 시간 오 유형 했고요. 오늘은 육 유형 아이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우선 음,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언급을 먼저 할게요. 자녀의 마음, 특히 감정입니다. 자녀의 마음을 읽어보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자녀의 생각을 헤아리는 마음, 다른 말로 이제 태도라고 할 수 있겠죠. 부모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아이의 마음, 아이의 감정 상태를 읽고 그 다음에 음, 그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헤아려 보려는 그런 태도, 이런 것들을 갖기 위해서 결국 어, 이런 에니어그램 같은 것들을 공부하는 것이겠죠. 자, 육유형 아이인데요. 육유형 아이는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하다라는 이미지를 갖고 싶어 하죠. 다른 말로는 어, 집착을 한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 이런 모습을 갖고 싶은 거예요. 이런 아이가 되고 싶죠. 그렇다 보니까 어떤 특성들이 나타나냐? 걱정이 많고 의심이 많은 그런 특징들이 나타나요. 그리고 육유형이 좀 복잡한 어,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공포 순응형과 공포 대항형을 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포 순응형의 스타일은 성실하고 붙임성이 있으며 호감을 주는 이런 어떤 행동들이 많이 보이는 반면, 공포 대항형은 빈정거리기 좋아하고 의심이 많고 고집도, 고집도 센 이런 특징이 나타나요. 어, 이, 이 두 가지 성향이 한 사람에게 음, 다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공포 순응형이나 공포 대항형 스타일이 더 두드러지는 그런 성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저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으면서 한쪽이 더 많이 나타나는 그런 성향들이 주로 있어요. 그래서 좀 헷갈리죠. 이렇게 공포 그 어떤 공포 순응형의 모습을 보일 때의 그 육 번 아이와 공포 대항형의 모습을 보일 때의 그 육 번 아이의 모습이 정말 다르니까 이게 정말 그 양파 껍질 벗겨내듯이 아, 얘가 누군지 도대체 어, 속을 잘 모르겠네, 이제 이런 생각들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어, 의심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의 그 속마음 이런 것들을 잘 꺼내놓지 않죠. 그게 더 헷갈릴 수밖에 없겠죠.
부모나 교사와 같은 어, 권위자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육 번 유형 아이에게 어린 시절 어, 부모님의 그런 권위가 음, 좀 가장 어, 중요한 그런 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뭔가 세상을 바라볼 때 그 불안정하다는 걸 느껴서 내가 이런 세상에 던져지는 그런 상황 자체가 어, 늘 어, 두렵고 불안한 아이이기 때문에 어, 부모, 부모 입장에서 처음에 어, 어린 시절 부모가 그런 어떤 어, 믿음을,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라고 하는 믿음을 딱 어, 주었다면 훨씬 더 정서적으로 안정을 어, 갖고 살아가는 육유형이 될 거고, 만약에 어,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 음, 막 그런 거를 어렸을 때 느꼈다면 훨씬 더 어, 불안감이 많은 아이로 자랄 수가 있겠죠. 육유형 아이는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느냐? 어른들의 말을 잘 듣고 예의가 바릅니다. 이게 기본적인 특징이죠. 어렸을 때는 거의 이런 모습이 많아요. 그래서 되게 육유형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죠. 잘하는 아이가 많아요. 예, 충실하며 정직한. 그러니까 좀 육유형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잔머리 굴리는 거 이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남에게 이용당할까봐 마음을 쉽게 열지 않는다. 그리고 융통성이 없다. 이제 이런 어, 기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육유형 아이의 그런 인간관계에 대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 놀, 어, 노는 모습이 보면 혼자, 혼자 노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이렇게 좀 어, 뭉쳐 다니는 거를 선호할 수가 있죠. 자, 육유형 아이의 어, 학습 태도를 좀 보면요. 공부 학교 생활에 충실하다. 예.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어, 육유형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좀 공부를 잘하고 모범생이 많습니다. 상호작용을 수반하는 그 학습 활동을 선호한다. 계획을 세우고 어, 부정적 결과에 대해 대비한다. 음, 요런 이 부정적인 결과에 대비하는 것들이 어, 이제 뭐 공부를 하다가도 이 시험, 시험 범위가 정해져 있는데 어, 중요한 게 이제 요거 요거가 이제 정해져 있는데 그 외에도 시험이 나올 수 있잖아요. 이제 그게 걱정되기 시작하면 진짜 온갖 참고서를 다 참고하려고 하겠죠. 어, 혹시 시험에 나올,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러다 보면 어, 주객전도가 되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만 잘 외우고 시험에 임해도 되는데 정말 시험에 안 나오는 쓸데없는 것까지 다 공부를 해야 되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하지만 음, 어린, 어린 시절일수록 그렇게 두루두루 공부한 아이가 뭐 대부분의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암기력에 어, 의존하는 경우가 많고요.
감정적 표현에 관한 주제를 좀 싫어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죠. 육유형, 육유형, 그러니까 머리, 머리형의 아이이면서 머리형의 아이, 아이다 보니까 이 이제 부모나 교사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좀 많이 터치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이야기해도 안전하다라고 하는 그런 영역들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집과 학교가 어, 그런 안전한 영역이다라는 것이 이 육유형 아이에게 신뢰를 줄 수 있으면 감정 표현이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죠. 자, 학습 방법은요. 긍정적인 학습 경과, 결과를 예측하고 자신감을 음, 갖도록 그렇게 하면 좋고요. 예습 복습을 통한 완전 학습에 안전함을 추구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믿을 만한 교사와 교재를 준비해서 그렇게 학습하는 스타일이고요. 지나친 어떤 정확함, 세밀함보다 전체적인 구조와 틀 이런 것들을 음, 파악하는 어, 이런 학습 방법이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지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신뢰할 수 있는 친구를 사귀도록 해주는 것, 이렇게 신경 써주면 좋고요. 가정의 분위기를 느긋하고 화목, 화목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느긋하다라는 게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육유형 자체, 그 아이가 타고난 그 성격 자체가 어, 항상 그렇게 뭔가 걱정과 근심과 이런 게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서만큼이라도 어, 이렇게 너무 아이를 푸시하고 음, 뭔가 어, 시간에, 시간이 뭐 늦었으니까 빨리 준비해라라든가 어, 시험이니까 뭐 이런 이런 거 뭐 꼭 챙겨라라든가 이렇게 어, 이렇게 너무 잔소리하듯 많이 하면 아이 자체도 사실 느긋하지 못한데 그 부모까지 자기를 그렇게 체크하려고 하면 어, 굉장히 그 피곤할 수 있으니까요. 오히려 집에서만큼은 어, 뭐 좀 실수해도 괜찮고 어, 틀려도 괜찮고 뭐 이런 약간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아이의 정서의 안정에는 더 도움이 되겠죠. 부모나 교사의 확고하고 일관된 태도와 부드러운 말투가 필요하다. 일관된 태도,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육유형 아이에게는. 육유형, 육유형은 대체적으로 어렸을 때 이 어떤 정서적, 정서적으로 좀 성숙도가 느린 편이에요.
어, 뭐 의심도 많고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성숙해지기가 어려운데, 정서적인 그 안정을 끌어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일관된 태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부모나 교사, 어, 권위, 권-, 내가 권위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 어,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그런 태도가 일관돼, 그것이 그 육령 아이에게는 커다란 그 신뢰를 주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런 부드러운 말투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어, 이 육령 아이에게 화를 버럭 낸다거나 큰 소리로 하게 되면 머리가 멍해져요. 육유형도. 가장 머리가 멍해지는 유형은 누굴까요? 예, 구유형이죠. 구유형이 정말 머리가 멍해지고요. 육유형도 이런 것들에 되게 반, 반발을 하게 되거든요. 자기를 이제 그런 큰 소리로, 어, 뭐라고 한다든가 하면. 칭찬으로 자부심과 자신감을 키워주는 것. 뭐 모든 유형에 다 필요한 겁니다. 칭찬을 통해서 자신감과 자부, 자부심. 그리고 웅변이라든가 태권도 이런 것들이, 어, 육령 아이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요. 세상이 안전하다는 경험을 하도록, 음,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몸을 쓰는 행동, 어, 이렇게 뭐 발표, 태권도 뭐 이런 것들은 머리형에게는 다 필요하고요. 오 번, 육 번 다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 그 위축형, 그러니까 좀 내향적인 소통 스타일의 사 번, 오 번, 구 번에게도 이것들이 다 필요하고요. 웅변이나 태권도 이런 것들은 다 필요합니다. 사 번, 뭐 오 번, 구 번. 음, 자신감을 좀 불러오는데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어떤 몸을 쓰면서 자신감을 얻는 것, 이것도 굉장히 필요해요. 사 번, 오 번, 구 번 다 필요하고요. 또 육 번에게도 필요하고요. 자, 새로운 환경에서, 어, 어떤 시간이 좀 필요하다. 낯선 환경, 새로운 환경, 일상에서의 이, 일탈 이런 것들을 가장 힘들어하는 게 육유형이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환경이 바뀌면 거기에 적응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니까 좀 기다려, 기다려줄 필요가 있죠. 그 아이의 성향을 좀 이해해줄 필요가 있죠. 준비물이나 숙제를 미리 챙겨서 걱정을 좀 덜어주는 것. 이게 지금 미리미리 하려는 경향이 많죠. 사실 저도 육 번의 그 성향이 자주 이렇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서 좀 뭔가 미리미리 챙기는 그런 것들이 많고요. 그 지방에 강의를 가거나 하면은 한 시간 전에 도착한다든가 해야 좀 마음이 편안하죠. 음, 이런 것들이 육령이 심한 경우에는 이제 그 교통편을 알아보더라도 다양하게 알아보죠. 혹시 잘못되면 어떡하나 하고. 그리고 또 육령이 강했던 분 중에 그 해외여행 가는 준비를 할 때 그 과정을 지켜보면 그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교통편이나 뭐 지도 이런 것들을 가져가요. 그리고 교통편도요. 만약에 버스를 못 타면 택시를 타야 되고, 뭔가 이렇게 어 잘못된 상황, 그러니까 그 최악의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해? 만약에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해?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서 자꾸 준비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보면 그 육유형 그 어른 성인 중에 보면 이 자동차 내비게이션 이런 거를 그 두 개, 세 개 장착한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휴대폰 내비게이션도 쓰고 차량용 내비게이션도 쓰고, 왜냐하면 이제 잘못된 길로 안내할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차 트렁크 안에는 또 내비게이션 하나가 더 있을지도 몰라요. 차량용 내비게이션이나 휴대폰이 잘못되면 이제 또 다른 어, 내비게이션을 어, 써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미리 챙기고 준비하고 자꾸 걱정하는 것, 요런 성향의 아이라는 거를 부모 입장, 교사 입장에서 반드시 이해를 해주고 저런 부분에 어떤 안심이 될 수 있도록 걱정을 덜어주는 행동을 함께 옆에서 도와주는 게 육유형에게는 음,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육 번 자체가 에, 뭔가 자꾸 믿음이 안 가요. 스스로에게도 믿음이 안 가고 또, 어, 바깥 세상에 대해서도 믿음이 안 가니까 스스로 어떤 결정이나 마음을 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기다려줄 필요가 있고, 그리고 그 결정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어, 좀 서포트를 해주면 육유형 아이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모가 자녀를 이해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늘 강조합니다. 부모 스스로가 자기 자신의 성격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래야 어떤 상황에 대해서 부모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반응하는지를 알아야 이 아이 입장에서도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고 반응할지에 대해서 헤아려 볼 수 있는 그 다름의 차이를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육유형 아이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